지우야, 이거 선생님 설명 듣고 네가 고민해서 풀고 그 다음에 이제 모르는 게 만약 겹치면 이거 풀이 정리해가지고 오세요. 이백칠십 몇 번이에요? 칠 번이요? 이칠칠?
잠시만요. 이칠칠 삼분의 십육 아니에요?
삼분의 십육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우선
일이에요?
아니야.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우선은 L이 뭐예요? 너네 다 알고 있죠? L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육이죠? 맞아, 아니야?
맞아요.
어. 그러면 L이 뭐예요? 지금 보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육은 영이야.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성형한 직선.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할 거고요. 맞아?
네.
그런 직선을 M이라고 한대요. 맞니?
네.
그 다음에 L을, 이 L이야. 다른 직선이 아니야. 문제 잘 읽어야 돼. 얘를 또 뭐 한다고요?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대요.
아.
X축에 뭐예요?
아.
대칭 이동.
이럴 수가.
이해돼요?
네.
걔를 뭐라고 한다고요? N이라고 한대요. 그 직선을. 이해가 돼요? 문제를 잘 읽으셔야 돼요. 문제를 잘못 읽어서 틀린 애들이 있어요. 이해가 되니 안 되니? 이해가 되세요?
돼요.
이게 몇 번이죠?
이백칠십칠 번.
어, 이칠칠. 이해가 돼? 맞아, 아니야? 그럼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이건 식이죠? 도형의 방정식이죠?
네.
방정식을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집어넣어라? 거꾸로 넣죠?
네.
그래서 X 대신에 X 플러스 이를 대입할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죠? 이런 직선이에요.
네.
됐니? 됐죠?
네.
그 다음에 X축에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되죠? Y의 부호가 바뀌죠?
네.
그럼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육은 영이다. 이렇게 되죠? 이해가 되시나요? 어, 이렇게 알겠어.
네.
그지? 그럼 요 직선 만들어 보면 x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사죠? 돼요? 안 돼요?
돼요.
우리 문제에서 뭐라 그랬죠? M, N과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라. 그럼 엠엔의 그래프를 그리셔야 되네요. 얘하고 얘를. 맞아?
네.
음, 그럼 그래프 그리자. 어떻게 그릴래요? X절편, Y절편 집어넣으면 되죠. 돼요?
네.
Y는으로 정리할까? 어떻게 했니, 너네? Y는으로 정리해?
아, 저는
네.
Y는으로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Y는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삼분의 사인가요?
네.
얘는 Y는으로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플러스 뭐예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이.
이인가요?
이. 네.
돼요? 그럼 얘는 뭐예요?
네.
마이너스 삼분의 뭐예요? 사. 됐니?
네.
마이너스 삼분의 사 지나면서 그 다음에 X절편은 사네요. 그래서 이렇게 지나는 직선이 돼요. 누가요? M이요. 맞니?
네.
어. 그럼 얘는요? 이를 지나면서 돼요? 또 뭐 지나죠?
네.
육 지나죠?
Y, 네.
육.
육.
음, 육. 여기 지나는 직선이 되네요. 누가? 얘는 N. 맞아?
네.
그러면 N과 M과 누구? 누구랑 만나는 Y축으로 둘러싸이는 부분의 넓이. 이 넓이 구하라는 거죠?
네.
맞아요? 그럼 뭐 필요해요?
교점.
교점이죠. 교점 어떻게 구하죠? 야, 얘 교점 여기서 그냥 구하셔도 되겠네?
X.
그죠? 더하면 얼마예요?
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은 영. X 얼마예요?
오요.
X 오니까 Y 얼마예요? X 오 집어넣으니까 Y 얼마?
삼분의
음, 삼분의 일이죠?
네.
오 콤마. 여기가 뭐라고요? 오 콤마 삼분의 일.
삼분의 네.
이해가 되세요? 음, 다 이거 뭐 어려운 얘기 아니죠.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 문제네요. 그죠? 오 콤마 여기가 얼마라고요? 오 콤마 삼분의 일. 이해돼요?
네.
어. 그러면 여기서 넓이, 요 밑변을 일로 가야 되겠네요.
네.
밑변이 얼마인가요? 그렇죠.
삼분의
이 더하기 삼분의 사죠?
네.
그럼 삼분의 얼마?
삼분의 십.
십 곱하기 높이가 육 일이죠. 이 X좌표죠?
오, 오.
네.
그렇죠. 오죠. 여기까지 길이가 오. 곱하기 얼마예요?
오 곱하기 이분의 일이어서 삼분의 이십오.
이분의 일. 그래서 삼분의 이십오. 이렇게 구하셨으면 잘 구하신 거예요. 알겠어요?
네.
하나하나 구하시면 답이 나오는 응용 문제는 아니고 그냥 물어보는 문제.
선생님, 이, 선생님 이백팔십사 번에 이거예요?
이백팔십사에 됐죠?
맞아요?
그 다음 이팔이가요. 이팔이 많이 틀렸는데 이팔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그래서 별표 세 개. 이팔이 모의고사나 뭐 어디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이팔이 한번 볼게요. 이팔이는 뭐라고 그랬죠? 좀 쉽게 냈네요. 얘네가 y는 x라는 직선을 줬기 때문에 굉장히 쉬운 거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요런 이팔이 문제는 어떻게 된다? y는 x라는 직선이 있네요. 그죠? y는 x. 됐어요. P라는 점이 있어요. 그 다음 뭐예요? 여기 A라는 점이 몇 콤마 몇이에요?
삼 일이요.
삼 콤마 일이에요. 됐니? 그럼 여긴 뭐죠?
네.
Q예요. 이해돼요?
네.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해라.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 됐니? 야, 둘레의 길이의 최소 구하려면 어떻게 구하죠, 우리가?
네.
선생님, 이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고 싶어요. 맞아?
네.
음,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려면 뭘 구해야 된다? 이 둘레가 어떻게 다 펼쳤을 때 일직선이 돼야 돼.
네.
알겠냐? 그럼 이제 끝났죠? 여기 봐봐.
아.
요 길이 에이피, 둘레가 뭐예요? 에이피 플러스 피큐 플러스 뭘 얘기한 거예요? 에이큐의 길이의 합이 둘레죠.
네.
그럼 에이피와 뭐의 길이가 같아요? 일직선이 되기 위해서 얘를 뭐예요? 이쪽으로 대칭 이동하셔야 되겠죠.
네.
A prime. 됐냐?
네.
그러면 에이피의 길이랑 뭐랑 같아요? 뭐랑 같아? A prime P의 길이랑 어떻다? 같죠?
맞아요.
이해돼? 그럼 얘가 이렇게 사라지는 거야. 이렇게 사라져. 그럼 이 점이 어떻게 돼? A가 삼 콤마 일인데 Y는 X에 대칭 이동하면 뭐가 된다?
일 콤마 삼.
그렇죠. 일 콤마 삼이 되죠. 이해가 되시나요? 근데 요 길이 이제 대칭 이동할게요.
네.
일직선. 그죠? 한 직선으로 필 거야.
네.
요거 얼로 대칭 이동해요?
X축에 대칭 이동하면 되겠죠?
네.
X축에 대칭 이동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해돼요?
네.
길이가 같아지죠? 그럼 얘 몇 콤마 몇 돼요?
네.
A 투 prime 할게. 됐어요? A 다시 다시.
네.
뭐가 돼요? 삼 콤마 일이면 얘 몇 콤마 몇 돼요? 삼 콤마 마이너스 일 되죠? 이해가 되세요?
네. 네.
그러면 요 길이나 요 길이가 같으니까 피큐는 가만히 있고 얘가 뭐가 된다? A 다시 다시. 맞아?
네.
어, Q의 길이랑 같다. 돼요, 안 돼? 그럼 봐봐.
네.
이 둘레랑 너랑 같다는 거야, 선생님이. 얘 이렇게 점선으로 하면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의 길이가 뭐하다? 똑같다는 얘기죠?
네.
A prime P Q A 투 prime. 맞아? 그럼 얘, 얘, 얘 길이의 최소값은 무엇이다?
A prime하고 A two prime을
그렇죠. 일직선이죠? 일직선이에요, 아니에요? 요 일직선이 최소가 된다, 이 얘기예요.
맞아요.
됐어요?
네.
얘의 최소는 무엇이다? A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가 돼?
네.
그러니까 두 점 사이 거리니까 얼마예요? 루트 사 플러스 십육. 맞니?
네.
루트 이십. 사, 오, 이십이니까 얼마? 이 루트 오. 이렇게 되겠죠. 알겠어요? 그래서 뭐 이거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고 평이한 문제예요.
네.
알겠죠?
네.
여기가 y는 x라는 직선이 아니면 조금 복잡해지겠죠. 요 점을 구하는 게. 그치? 수직과 중점을 이용해서 구해야 되면 좀 어려운 문제가 되겠지만 y는 x이기 때문에 어렵진 않았어요. 됐죠? 그 다음에 이팔삼 갈게요. 니들 이제 공통적으로 못 푼 문제가 이팔삼도 공통적으로 못 풀었어요. 이팔삼 지금 해법이랑 좀 비슷한데 한번 고민해 보실래요? 좀 시간 줄게요.
이팔삼 맞았는데요?
이팔삼 틀린 사람. 이팔삼 비슷한 문제인데 그럼 한번 해볼게요. 이팔삼 갈게요. 여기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엑스 마이너스 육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삼의 제곱이 사. 맞아요? 원이 하나 있네요. 원이 뭐 요런 원이 있대요. 맞아? 이 원 위에 있는 점 P와, 근데 이 원 위에 있는 점이 문제가 뭐죠? 무수히 많기 때문에 문제예요. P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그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X축 위에 Q가 있다. 대략 잡은 거야. P가 여기 있을 때 A 뭐예요? 피큐, 그 다음에 어디에 A가 있다고요? A는 영 마이너스 오입니다. 영 마이너스 오. 됐어요? 얘 더하기 얘의 뭘 구하라는 거예요? 최소값. 돼요? 에이큐 플러스 피큐의 최소값 구하래. 예윤아, 최소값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최소값은 어떻게 돼야 된다? 일 직선. 그럼 누굴 대칭 이동할까요? 좌표 있는 거 얘밖에 없네요. 그죠? 얘를 대칭 이동할게요. 길이 같게. 어디로 가요? 일로 가겠네요. 그치? 어? 영 콤마 오로 가겠죠. 이해돼요?
네.
A 다시라고 할게요. 됐어요? 돼요?
네.
그럼 이제 얘기가 다시 달라지는 거야. A 다시 Q 플러스 피큐의 길이에 뭘 구하라는 거예요? 요 길이에 뭘 구해라?
최소값. 알겠어요? 그럼 어느 원 위에 있는 점이랑 얘랑 연결했을 때 최소가 될 거니 이 얘기잖아요. 그럼 최소 어떻게 구하죠?
원점이랑 거리 구한 다음에
그죠? 최대는 당연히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지났을 때, 여기 P가 여기 있을 때 최대겠죠?
네.
최소는 어디예요? 여기겠죠? 이해돼요?
네.
절대 P의 좌표는 구할 수 없어요. 길이를. 그래서 뭘 이용해야 돼요?
그 반지름의 길이.
반드시 원의 중심을 이용하셔야 돼요. 알겠어? 그러니까 원의 중심에서 요 거리에서 뭘 뺀다?
반지름의 길이.
반지름을 뭐 해야 돼? 빼줘야 되는 거겠지. 이해가 돼요?
네.
원의 중심이 지금 몇 콤마 몇이에요? 따라서 얘의 길이는 원의 중심 오에이 다시의 길이에서 반지름을 빼주면 된다 이 얘기인 거야. 알겠죠?
네.
근데 중심이 얼마예요 지금? 육 콤마 마이너스 삼이죠? 음.
네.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육 콤마 마이너스 삼에서 영 콤마 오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육십육에 삼십육, 팔십팔에 육십사, 마이너스 알이에요. 그럼 여기 십이죠? 반지름 얼마예요?
이.
그렇죠. 그래서 얼마? 팔. 이해가 되시나요? 어렵지 않죠?
네.
할 수 있겠어요?
아니요.
못할 것 같아요?
네.
어, 이제 창문으로 나가세요. 아주 그냥, 어? 정신을 아주 그냥 바짝 차리가 아주 그냥.
선생님, 저 이팔, 이팔,
됐어요? 이해가 되죠? 다시 안 되는 거 질문, 그 뭐야. 다시 한번 보셔야 돼.
이팔팔 풀었어요.
이팔팔 풀었어요?
네.
저 이팔사요.
틀렸어요. 볼게요. 뭐?
어, 씨.
너 이팔사?
네.
이팔사 갑니다. 이팔사. 어... 어떻게 해야 되죠? 대칭 이동한 꼭지점이 일 사분면에 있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라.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요 포물선의 꼭지점의 좌표가 있어요. 맞아? 근데 포물선의 꼭지점의 좌표는 결론은 뭐예요?
네.
자, 이게 점이에요. 점. 꼭지점의 좌표 어떻게 구하죠? 이 포물선의 꼭지점의 좌표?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팔의 꼭지점의 좌표. 완장제곱식 만드는 거죠?
네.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엑스 가로 닫고 팔, 여기 뭐 들어가요? 사 들어가야 되죠? 십이 빼주죠? 맞아요?
네.
그럼 꼭지점의 좌표가 뭐예요? 삼 엑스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뭐예요? 마이너스 이 콤마 뭐예요? 마이너스 사.
네, 사.
요 꼭지점의 좌표가 어떤 점이 있대요. 이 점이 뭐예요? 기준점이. A, 마이너스 A에 의해서 뭐 하나요? 접는 데라는 거야. 이거 대칭한다는 거야. 이해돼? 대칭이동. 얘를 이 점에 의해서 딱 접어. 이 얘기야. 됐니?
네.
이해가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어쨌든 접히면. 이해가 돼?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음. 그 꼭지점의 좌표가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요? 일, 사 분면 위에 있어야
분.
일.
된다 이 얘기예요.
퍼스트 사분면.
됐어요? 요 꼭지점의 좌표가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요?
네.
퍼스트 사분면.
일사분.
어, 일, 사분면에 있어야 된다 이 얘기죠.
네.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할래 너?
네.
저요?
음, 요 좌표 어떻게 둘래? 네 맘대로 해.
음.
뭐 x, y라고 둘 거야?
네.
그럼 결론은 x 뭐예요? 이게 중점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예요? a가 뭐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이 플러스 x의 절반이죠?
네.
마이너스 a는 얼마죠? 마이너스 사 플러스 y의 뭐예요?
절반.
절반이죠. 이렇게 되겠죠.
네.
돼요? 근데 문제에서 이 꼭지점의 좌표 얘가 일, 사 분면 위에 있어야 되니까 x가 양수, y가 양수란 얘기거든요.
네. 네.
그럼 여기서 x에 관한 식이 나오죠. 어떻게 나오죠?
X는 이에이 플러스 이.
그쵸? 이에이 플러스 이가 되죠, x. 여기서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사가 되죠. y의 값이. 맞아?
네.
네.
그럼 이에이 플러스 이라는 x좌표가 양수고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사도 양수란 얘기죠.
네.
이해가 돼요? 그럼 a좌표 어떻게 나오죠, 여기서?
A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그렇죠. 어떻게? 이보다 뭐하다?
작다.
작다.
작다. 이렇게 나오죠. 그럼 따라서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은 게 되네요. 이해가 돼요?
그래서 영, 일 두 개.
그래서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라니까 a의 개수는 어떻게 될까요? 영, 일.
영, 일 두 개.
몇 개야? 그래서 두 마리가 나오네요.
두 개.
영, 한 마리.
이해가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선생님 이백팔십팔 번 구했어요. 루트 육십일.
틀렸어요. 이팔팔 갈게요. 이팔팔. 이팔팔 지금 계속 지금 헤매고 있는데 이팔팔 어떤 느낌이니? 이 얘기죠. 맞아?
네.
이팔팔을 내가 구하려고 하니 아까 그 문제랑 비슷해요. 그죠? 유형이. 실력업 문제 보면 이팔팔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선생님 얘가 어떻게 해야 돼? 막 꾸불꾸불하잖아요.
아니 진짜 육, 루트 육십오.
얘를 어떻게 해야 돼? 일직선으로? 아니에요. 얘를 뭐 한다?
아, 미치겠다 진짜.
뭐 한다? 펼쳐야죠?
네.
근데 펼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 좌표에다 나타내는 게 좋죠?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셔서 X좌표, Y좌표를 나타내세요.
네. 네.
이해돼요?
네.
어. 그 다음에 어떻게 지금 그림을 그려져 있는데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직사각형. 됐어요? 얘가 육이에요.
네.
얘들아 여기 얼마야? 여기 오예요?
네.
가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죠? X가 Y축 위에 있는 점이에요. 결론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Y가 있고요. 됐니? 그 다음에 여기 Q가 있어요.
네.
이해가 돼요?
네.
야 이제 가자. 그림만 보자. 어떻게 해야 돼요? 얘를 펼치면 되죠?
네.
펼치자.
네.
어떻게 펼칠래?
몰라요.
어?
일단은 저기를 대칭이동 합시다.
얘를 대충 이동하면 되죠. 이거 길이가 같잖아.
Y축에 의하여.
이해돼요? 그럼 여기 얼마예요?
네.
마이너스 일이겠죠?
네.
이렇게 일직선. 이해돼? 여기 가자.
네.
여기. 여기. 얘 대칭 이동해야 되겠죠?
네.
여기니 얼로 이쪽으로 대칭 이동해야죠.
오케이, 그러면 네.
이해돼요?
네.
일만큼 갔을 거 아니에요.
네.
돼요?
네.
네.
그럼 어떻게 되죠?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의 뭘 구하면 돼요? 최소값 구하면 되죠?
최소값.
그럼 저기서
네.
맞아요?
저기까지.
그럼 얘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죠?
네.
얘 얼마예요?
육 콤마.
육
오에 육 콤마 하면 안 되죠. 일인데. 아, 아, 육 맞네요.
육 육.
오니까 여기 육이죠.
육 육.
맞아?
네.
육 콤마 얼마예요?
육.
육이네요. 이해돼요?
아, 육이구나.
이해가 되세요?
깜빡아.
네.
무슨 말인지 알죠? 여기서 일만큼 왔으니까. 아, 여기가 오인데 일만큼 왔네요. 육 콤마 육.
루트 팔십오네.
맞아요?
아.
네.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의 최소값은 무엇이다?
루, 저, 저기서 저기까지 일직선.
항상 얘기하는 거 일직선. 됐어요? 그럼 따라서 육 콤마 육과 마이너스 일 콤마 영 사이의 거리니까 사십구, 육십육에 삼십육.
네.
루트 팔십오.
이해가 되세요? 루트 얼마?
네.
팔십오.
팔십오가 돼요. 어려운 문제 아니죠? 돼요?
네.
네.
중학교 때도 이런 유형의 문제들이 모의고사 문제에 이런 거 나와요. 그죠?
얘 다 고쳤다.
그 다음에 이팔 뭐예요?
구.
구 갑니다. 이팔구. 어, 좀 어려웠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항상 생각하는 게 어떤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문제를 좀 쉽게 접근하려면 어떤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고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유일하게 세상에서 하나다. 이걸 알고 있죠, 우리가. 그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하나예요. 그러면 이팔구에서 어떻게 무슨 문제인지 한번 보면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은 영을 직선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팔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직선을 L이라고 합니다. 이 얘기예요. 맞아?
네.
그러면 이제 너 어떻게 풀었니?
저요?
희재 얘기해봐.
저는 그 직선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은 영에서 한 점을, 한 점을 구하고 a, b를, a, b로 잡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수직과 그 중점 이용해서 한 개 구하고 또 한 개 저기 직선에서 구해가지고 또 똑같이 해가지고 두 개 구해가지고 직선 만들어서 y좌표.
음, 그죠? 희재가 어떻게 했냐면 선생님이 금방 얘기한 거야. 특정 두 점을 지나는 직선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죠. 야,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여기 봐, 어려우니까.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는 직선이 있어. 그럼 만약 얘를 이런 직선이라고 해봐. 이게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은 영이야. 맞아?
네.
기본적으로 내가 이렇게 그린 거야. 얘를 갖다 어떤 직선에 대칭 이동할 거라고? 요 직선. 내가 이렇게 쓸게요, 그냥. 얘가 누구예요? 보기 좋으니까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팔은 영에 뭐 한대? 얘를 뭐 한대? 대칭 이동한대. 그럼 대칭 이동하면 이 분홍색 직선이 이렇게 나오겠죠?
네. 네.
네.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되세요? 그럼 벌써 하나는 구했네요? 요 점은. 이해돼요? 얘와 얘 교점일 거 아니에요?
네.
이해가 돼요?
네.
교점이니까 어떻게 구해요? 여기다 세 배 할까요?
y는
아, y 그냥 더하면 되겠네.
y는 x 마이너스 팔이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일?
십일.
아, 진짜 지저분하다.
아이고.
x가 뭐예요?
사분의
사분의 십일 콤마. 맞아요? 맞니?
네. 네.
x가 사분의 십일이야. 아이씨.
x, x에다 y
사분의 십일이니까 사분의 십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y 마이너스 팔은 영이고
사분의 삼십이.
y는 얼마지?
그러니까 사분의
아, 사분의 십일 마이너스 사분의 팔, 사, 삼십이. 사분의 얼마?
이십 마이너스 이십일.
마이너스 이십일. 이해돼요?
네.
네.
요점 하나는 나왔죠? 교점이니까. 이해돼요? 요 하나는 구할 수 있고요.
네.
아까 희재가 뭐라 그랬냐면 요 나머지 한 점만 구하면 되거든요. 그죠?
네.
근데 나 아무거나 해도 돼요. 그쵸? 어떻게? 요 점, 얘 위에 있는 점 아무거나 하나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돼요, 안 돼요?
일 콤마 영.
뭐 할까? 일 콤마 영?
일 콤마 영.
어, 일 콤마 영 좋아요. 이해돼요? 얘를 대칭이동 시킬 거예요. 요 왜? 특정 두 점을 지나는 직선 하나밖에 없으니까. 맞아?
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점을 내가 뭐라고 한다? A, B라고 할까요?
네.
그러면 이제 보세요. 알죠?
요 직선과 이 직선이 뭐예요? 수직이죠? 얘 기울기 얼마예요?
네.
일이죠?
네.
그럼 얘 기울기 얼마예요? a 마이너스 일분의 b는 뭐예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대칭이니까 요 중점 뭐죠? 이분의 a 플러스 일, 콤마 이분의 b가 요 직선 위에 있네요. 이해가 돼요? 두 번째 식 이분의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b 마이너스 팔은 무엇이다?
네.
제로. 이해돼요?
네.
어, 그럼 요 식 하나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라는 식 하나와 이 식 곱하니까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팔의 십육은 영이라는 이 두 식을 뭐 하시면 돼요? 연립하시면 되죠. 맞아?
네.
연립할게요. 얘가 b가 뭐죠? a 마이너스 십오네요. 맞아요?
네.
그럼 대입법 할게요. 일단 아니면 둘이 빼도 되죠? 빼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십육. 맞니?
네.
a가 뭐 나와요? 팔.
팔.
b 뭐 나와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 나와요. 이해되세요?
네.
이해가 되세요?
네.
네.
어, 그럼 요점 얼마라고요? 팔 콤마 마이너스 칠이라고요.
네.
이해가 되니?
네.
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죠? 이 두 점 지난 직선이 아 얘를 이 직선에 의해서 대칭 이동한 직선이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네.
이해가 돼요?
네.
그럼 지금 요 빨간색 직선이 뭐 지난다고요? 빨간색 직선? 내가 얘를 구한 거잖아.
네.
얘가 뭘 지난다고요 지금? 팔 콤마 마이너스 칠과 사분의 십일 콤마 뭐예요?
이십, 마이, 사분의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일을 지나죠. 이해돼?
네.
그럼 한 놈 잡아서 y에서 y좌표 빼고요. x에서 x좌표 빼고요. 맞아?
네.
기울기 뭐 할 거예요?
사 분, 사분의 이십일 분의 사분의 이십일 분의
집어넣으면 되죠? 팔에서 사분의 십일 빼니까 사분의 이십일인가요?
네.
네.
이십일 분의 마이너스 칠 플러스 사분의 이십일이죠.
네.
사 분 마이너스 사분의 칠.
마이너스 사분의 칠 맞아요?
네.
그러니까 뭐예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가요?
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해되세요?
네.
이런 직선이에요.
네.
근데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는 게 아니라 이 직선과 뭐예요?
X에다 영 대입.
일 콤마 이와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래요.
아, 거리가.
맞아? 일 콤마 이와 이 직선 사이의 거리. 이해가 되세요?
네. 네.
이 직선이 어떤 직선이죠? 세배하자. 삼 와이 플러스 칠, 삼, 이십일 마이너스 x 플러스 팔 맞아? x 플러스 삼 와이 뭐예요?
네.
플러스 얼마예요? 팔 집어넣으니까 십삼인가요?
네.
이해가 돼요? 그럼 요 점에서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 어떻게 돼요?
네.
루트 십분의 루트 이, 루트 이십분의 이십.
루트 일, 육, 십삼 맞아?
이. 네.
네.
루트 십분의 얼마?
이십.
이십. 그래서 얼마예요?
이 루트 십.
루트 십.
이 루트 십이다. 이렇게. 이해돼요?
네.
그래서 직선을 다른 직선에 대칭 이동한 직선 구하는 거 애들이 잘 못하는데 힌트가 뭐다? 교점과 뭐예요? 한 점. 한 점만 대칭 이동시키면 돼요. 대표점으로 하나만. 알겠죠?
네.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세요. 이런 거 좀 어려우니까. 됐죠? 그래서 앞에 있는 직방, 원방, 그 다음 뭐예요?
평면좌표가 잘 돼 있으면 이 단원은 그냥 주는 단원이에요.
거저 먹는 단어.
알겠어요? 그죠? 그래서 굉장히 쉬운 단원. 알겠니? 원이 잘 안 돼 있고 포물선이 안 돼 있고 직선이 안 돼 있고 뭐가 안 돼 있으면 평면좌표가 안 돼 있으면 어려울 수밖에 없는 단원이죠. 이해돼? 그래서 여기까지 했고요. 그 다음 프린트 아까 쌤 준 거 있죠? 원 문제 어, 도전합니다. 여섯 문제 시작.